아이고, 냄새야. 이봐요, 김씨 아줌마. 내가 몇 번을 말해? 브이아이피 손님들 오실 때는 눈에 띄지 말라고 했지. 박물관장 최 전무의 구두 굽이 대리석 바닥을 신경질적으로 찧었습니다. 그 소리가 마치 제 심장을 밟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황급히 대걸레를 등 뒤로 숨기며 허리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전무님. 바닥에 커피 자국이 있어서 얼른 닦느라고. 핑계는, 아이고, 이쉰내. 당신 때문에 우리 박물관 격 떨어지는 거 안 보여? 당장 저 구석으로 꺼져요. 최 전무는 손수건으로 코를 막으며 벌레 보듯 손을 휘저었습니다. 그 옆에는 일본에서 온 감정단과 바이어들이 힐끔거리며 비웃음을 흘리고 있었죠. 한국의 명품 박물관이라더니 관리가 엉망이네 하는 눈빛들. 저는 입술을 꾹 깨물고 뒷걸음질 쳤습니다. 낡은 작업복 바지춤을 꽉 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그들이 쓰레기라며 창고 구석에 처박아두고 헐값에 일본으로 넘기려던 그 곰팡이 핀 병풍이 사실은 조선 왕실에 숨겨진 비사가 담긴 국보급 유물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이 박물관에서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은 오직 걸레 냄새난다고 구박받던 저 청소부 김순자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계신 곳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로또 당첨의 행운이 함께 하실 겁니다. 새벽 다섯 시 도심이 화려한 빌딩 숲 사이에 고고하게 자리 잡은 청운 사립박물관. 제 하루는 남들보다 일찍 이 거대한 건물의 셔터가 올라가기도 전에 시작됩니다. 올해로 일흔둘, 김순자. 제 직함은 미화 여사님이지만 사실상 이 박물관의 유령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지 않았고 저 또한 없는 사람처럼 그림자 속에 숨어 지냈으니까요. 어우, 허리야. 관절 마디마디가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습니다. 눅눅한 지하 창고의 곰팡이 냄새, 독한 락스 냄새가 제 몸에 문신처럼 배어버린 탓이겠지요. 저는 습관처럼 진통제 두 알을 입안에 털어넣고 대걸레를 집어들었습니다. 제가 청소부 일을 시작한 건 오 년 전 남편이 보증을 잘못 써 집안이 풍비박산 나고 빚더미에 앉은 직후였습니다.
평생 붓을 들고 서예 학원을 하던 남편은 충격으로 쓰러져 요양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고, 저는 병원비를 벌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식당 설거지, 빌딩 청소, 그러다 흘러들어온 곳이 바로 이 박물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걸레를 빨고 휴지통을 비우는 신세지만 저의 친정 할아버지는 구한말 이름난 학자이자 독립운동가였고, 저 또한 어릴 때부터 천자문을 떼고 할아버지의 무릎에서 고서화를 보고 자랐다는 사실입니다. 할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순자야, 옛것에는 혼이 담겨 있다. 겉모습이 낡았다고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느니라. 글자 하나, 붓질 하나에 담긴 뜻을 읽을 줄 알아야 진짜 눈을 뜬 게야. 가난 때문에 대학 문턱은 못 밟았지만 저는 평생 할아버지가 남긴 고서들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곰팡이 핀 종이 냄새가 저에게는 향수였고, 난해한 초서체 흘림 글씨가 저에게는 아름다운 그림이었습니다. 청운 박물관은 겉보기엔 화려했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져 있었습니다. 설립자였던 전임 회장님이 돌아가신 후 박물관을 물려받은 건 그의 조카인 최민수 전무였습니다. 그는 예술에는 눈곱만큼도 관심이 없고 오로지 돈과 명품, 그리고 여자에만 미쳐있는 위인이었습니다. 야, 김 실장. 이번 달 적자가 왜 이래? 이따위로 해서 내 품위 유지비나 나오겠어? 최 전무는 툭하면 직원들을 집합시켜 재떨이를 던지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전무님, 관람객이 줄어서. 관람객 타령은 돈 되는 걸 팔면 되잖아. 창고에 굴러다니는 잡동사니들, 그거 다 돈으로 바꿔. 그는 박물관 수장고에 있는 유물들을 몰래 빼돌려 팔아치우려는 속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화재 보호법 때문에 대놓고 팔지는 못하니 교묘하게 가치 없는 복제품 혹은 훼손된 폐기물로 위장하여 해외로 밀반출하려는 계획이었죠. 저는 새벽 청소를 하다가 우연히 최 전무와 김 실장의 밀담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일본에서 오는 다나카상, 그 양반이 현금은 두둑해. 창고 구석에 있는 그 썩은 병풍 있지? 그거 끼워 팔기로 넘기자고.
어차피 곰팡이 슬어서 복원도 안 되는 거. 하지만 전무님, 그 병풍 아직 정밀 감정을 안 받아봐서. 아, 시끄러워. 딱 봐도 쓰레기더만. 그림도 희미해서 보이지도 않고. 그냥 넝마주이한테 줄 거 일본 부자한테 일억이라도 받고 넘기면 thank you지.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창고 구석에 있는 병풍이라면 며칠 전 제가 청소하다가 우연히 보았던 그 물건이었습니다. 먼지가 수북하게 쌓이고 좀이 쓸어볼품 없었지만 그 낡은 비단 틈 사이로 언뜻 보이던 필치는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그 기운, 분명 범상치 않았는데. 그리고 오늘 문제의 그날이 밝았습니다. 일본의 거물급 컬렉터 다나카와 그의 감정단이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최 전무는 아침부터 부산을 떨었습니다. 박물관 정문부터 레드카펫을 깔고 직원들을 일렬로 세워 구십 도 인사를 시켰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다나카상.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최 전무는 비굴할 정도로 허리를 굽혔습니다. 그들은 곧장 브이아이피 접견실로 향했습니다. 저는 그 근처 복도에서 대걸레질을 하는 척하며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접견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그 안에서 통역을 통한 대화가 흘러나왔습니다. 약속하신 물건들은 준비되었습니까? 일본인 특유의 억양이 섞인 한국어로 통역사가 물었습니다. 아, 그럼요. 여기 리스트에 있는 도자기들, 그리고 저희가 특별히 서비스로 드리는 이 병풍까지. 최 전무의 신호에 김 실장이 끙끙거리며 낡은 병풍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그것은 제가 눈여겨보았던 바로 그 물건이었습니다. 팔 폭짜리 병풍이었지만 비단은 삭아서 너덜거렸고 그림은 습기를 먹어 검게 변색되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었습니다. 다나카와 함께 온 일본 감정사가 돋보기를 끼고 병풍을 훑어보았습니다. 흠, 상태가 최악이군요. 이건 뭐 그림이라기보다 곰팡이 배양판 같은데. 감정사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최 전무가 땀을 삐질 흘리며 변명했습니다. 아하. 그래서 저희가 이건 거의 거저 드리다시피 하는 겁니다. 그냥 고제 오래된 나무갑만 쳐주시면. 일본 감정사는 병풍 구석에 있는 낙관도장을 유심히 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낙관도 희미하고 작가 미상의 십구 세기 말 민화 정도 되겠군요. 예술적 가치는 제로입니다. 뭐, 다나카님이 고가구를 좋아하시니 수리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나 쓰시죠. 오백만 엔 약 오천만 원 정도 쳐드리겠습니다. 오천만 원. 최 전무의 입꼬리가 귀에 걸렸습니다. 쓰레기인 줄 알았던 게 오천만 원이라니 횡재했다는 표정이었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역시 안목이 탁월하십니다. 그럼 계약서에 사인을. 그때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 병풍. 저건 민화 따위가 아니었습니다. 며칠 전 새벽 청소를 하다가 우연히 떨어진 손전등 불빛에 비친 병풍의 글귀를 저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나라를 잃은 슬픔을 노래한 왕실의 마지막 충신이 피로 쓴 절명시 목숨이 끊어질 때 쓴 시와 묵난도난초 그림이었습니다. 저걸 일본인 손에, 그것도 인테리어 소품 따위로 넘긴다고요? 조상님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날 일이었습니다. 잠깐만요. 그건 파시면 안 됩니다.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고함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대걸레를 팽개치고 접견실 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접견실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최 전무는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 눈을 부라렸습니다. 미, 미쳤어? 저 아줌마가 왜 여기 들어와? 아, 보안요원 뭐해? 당장 안 끌어내고. 보안요원들이 달려와 제 양팔을 붙잡았습니다. 이거 놔요. 전무님, 저 병풍 일본에 넘기면 안 돼요. 저건 국보급이에요. 오천만 원이 아니라 오백억을 줘도 못 파는 거라고요. 제가 발버둥 치며 소리치자 최 전무가 씩씩거리며 다가와 제 뺨을 후려쳤습니다. 짝! 날카로운 파열음과 함께 고개가 돌아갔습니다. 입안이 터져 비릿한 피 맛이 났습니다. 이 무식한 여편네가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내 깎게 국보를 알아? 맨날 변기나 닦는 주제에 어디서 훈수질이야. 최 전무는 삿대질을 하며 침을 튀겼습니다. 일본인 다나카는 불쾌한 듯 인상을 찌푸리며 통역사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저 더러운 차림의 여자는? 아, 죄송합니다. 청소하는 직원인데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는 모양입니다. 최 전무가 손을 비비며 변명했습니다.
저는 보안 요원들에게 끌려나가면서도 병풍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힘을 짜내어 소리쳤습니다. 그 병풍 세 번째 폭 하단을 보세요. 거기에 적힌 글귀, 추풍유고 가을바람에 외로움만 더하고. 그게 무슨 뜻인지 알기나 해요? 순간 묵묵히 앉아있던 일본인 감정사의 눈썹이 꿈틀했습니다. 그는 손을 들어 보안 요원들을 제지했습니다. 잠깐. 일본 감정사가 자리에서 일어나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추풍, 유고. 최 전무가 끼어들었습니다. 에이, 그냥 헛소리입니다. 빨리 끌어내. 조용히 하시오. 일본 감정사가 최 전무에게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아까 말한 글귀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떨리는 손으로 병풍을 가리켰습니다. 세 번째 폭 바위 그림 밑에 검은 먹으로 덧칠해진 부분, 거기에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난초 ip사귀. ip사귀가 아니라 글자예요. 초서체로 쓴. 일본 감정사는 황급히 돋보기를 들고 제가 가리킨 곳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는 특수 라이트를 비추며 한참을 끙끙대더니 이내 손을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습니다. 바, 박하나 말도 안 돼. 왜 그러십니까? 진짜 무슨 낙서라도 있습니까? 최 전무가 불안한 듯 물었습니다. 일본 감정사는 돋보기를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경악과 전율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건 민화가 아닙니다. 이건 조선 말기 최고의 서화가이자 정치가였던 운미 민영익 선생이 망명 시절 남긴 것으로 추정되는 운미란의 진본, 아니 그 이상의 걸작입니다. 네, 미, 민영익이요? 최 전무는 그게 누군지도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흐트러진 옷매무새를 고치고 짓무른 입술을 닦으며 똑바로 섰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민영익 선생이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이후 중국으로 망명하셔서 나라 잃은 슬픔을 난초에 담아 그리셨죠. 잎이 뿌리 없이 허공에 떠있는 노을난 땅을 잃어버린 백성의 아픔을 표현한 겁니다. 제 입에서 막힘없이 쏟아져 나오는 역사와 예술 지식에 좌중은 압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병풍 삼폭에 숨겨진 시는 그분이 고종 황제께 차마 부치지 못하고 숨겨둔 비밀 상소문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단순히 먹으로 그린 게 아니라 오칠을 섞어 썼기 때문에 특수 용액으로 닦아내면 글씨가 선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그, 그걸 당신이 어떻게 알아? 최 전무가 덜덜 떨며 물었습니다. 저는 그를 차갑게 노려보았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께 배웠습니다. 붓을 잡는 법, 먹을 가는 법, 그리고 그림 뒤에 숨겨진 선비의 마음을 읽는 법을요. 전무님처럼 돈만 보고 덤비는 장사꾼 눈에는 평생 가도 안 보이는 것들이죠. 다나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건 국보급입니다. 아니, 한국 역사학계가 뒤집어질 발견입니다. 감히 제가 오백만 엔에 살 물건이 아니군요. 최소 가치 백억 원 이상입니다. 네, 백억? 최 전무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오천만 원에 팔아넘기려던 게 백억이라니. 그리고 그 사실을 자신이 무시하던 청소부 아줌마가 밝혀냈다니. 그때 접견실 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경찰들과 문화재청 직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문화재보호법 위반 및 횡령 혐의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최민수 씨, 잠시 동행하시죠. 뭐, 뭐야? 누가 신고를 해? 최 전무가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경찰 뒤에서 한 남자가 걸어 나왔습니다. 박물관 학예사 큐레이터인 정 팀장이었습니다. 그는 평소 최 전무의 전행에 불만을 품고 증거를 모으고 있었는데 오늘 제가 소란을 피우는 소리를 듣고 지금이 기회다 싶어 바로 신고를 한 것이었습니다. 전무님, 창고 씨씨티비랑 반출 장부 다 확보했습니다. 이번 병풍건도 미수지만 증거가 명백하네요. 최 전무는 수갑을 찬 채 저를 노려보았습니다. 이, 이 망할 여편네가 내가 내 인생을 망쳐? 저는 그에게 다가가 조용히 하지만 뼈 있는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전무님, 냄새나는 건 제 걸레가 아니라 돈에 눈이 멀어 조상도 팔아먹으려던 전무님의 그 썩은 양심입니다. 그날 이후 청운 박물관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최 전무는 구속되었고 박물관은 국가에 귀속되어 새로운 재단이 들어섰습니다. 문제의 병풍은 정밀 복원 과정을 거쳐 세상에 공개되었고 학계에서는 기적 같은 발견이라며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리고 저 김순자에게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새로 부임한 관장님은 저를 불렀습니다.
김순자 여사님, 그동안 이런 분을 저희가 못 알아봤군요. 혹시 청소 일은 그만두시고 저희 박물관의 명예 도슨트 해설사 겸 자문위원으로 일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제가요? 저는 대학 졸업장도 없는데요. 졸업장이 무슨 소용입니까? 여사님은 그 어떤 박사보다 유물을 사랑하고 깊이 이해하고 계신데요. 여사님의 눈과 지식이 우리 박물관에 꼭 필요합니다. 그렇게 저는 빗자루 대신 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관람객들에게 그 병풍 앞에 서서 해설을 합니다. 여러분, 이 난초 잎사귀 끝을 보세요. 떨리는 듯 하면서도 강직하게 뻗은 이 선. 이게 바로 꺾이지 않는 우리 민족의 정신입니다. 사람들은 제 설명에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눈물을 훔치기도 합니다. 그들의 반짝이는 눈을 볼 때마다 저는 할아버지의 말씀을 떠올립니다. 겉모습이 낡았다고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 그건 유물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해당하는 말이었나 봅니다. 낡은 작업복 속에 숨겨져 있던 제 진짜 가치를 이제야 세상이 알아주었으니까요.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 혹시 세상이 여러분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다고 좌절하고 계신가요? 절대 기죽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백억보다 더 값진 보물이 숨겨져 있을 테니까요. 저처럼 언젠가 그 빛을 발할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물입니다. 감사합니다.